설교가 좀 길어질 수도 있어요. 이해하시고 들으셔야 될 것 같아요. 욥기 일 장의 앞부분을 보면요, 우리가 부러워할 수밖에 없는 한 사람 욥을 만나게 됩니다. 일 절 한번 보세요. 일 절 보시면 <clears throat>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자, 욥이 살았던 동네가 어디예요? 동양면이에요? 어디예요? 백권사님? 우수예요. 우수. 우수가 어디냐? 가나안 동편 어느 지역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셨죠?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살았던 시기는 언제냐? 뭐 여러 얘기가 있어요. 그런데 이 욥기 전체를 보면 묘사된 어떤 풍습이나 도시나 법, 뭐 이런 이 거주자와 어떤 사회 불의, 이런 현실 등을 볼 때 <clears throat> 욥은요, <clears throat> 도시화가 진전되고 사회적 계층 문화가 공고해진 어떤 그런 시대의 인물이 아닐까 학자들은 추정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욥을 어떻게 소개합니까? 일 절 뒷부분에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 사람은 그래놓고 뭐라 그래요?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라고 평합니다. 자, 이것에 대해서는 여러분 구구절절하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이 절 한번 보세요. 이 절 보면 욥이 자식이 몇 명 있었어요? 백권사님. 열 명 있었어요. 열 명. 아들놈이 일곱이고 딸이 셋이 있었어요. 똑똑하시네. 예? 생육하고 번성한 복을 하나님께서 주셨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자식도 잘 낳지만 삼 절에 보면 또 뭐라고 얘기합니까? 돈도 많았어요. 삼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요즘 시대 관점으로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뭐 장수에 소 많이 기르는 사람들은 뭐, 뭐 꽤 많이 기를 수 있겠죠. 그러나 여러분 그때 당시는 그렇게 막 짐승을 막 낳고 막 키우고 이럴 수가 없었어요, 사실은. 그 당시의 기준을 보면 목축업의 관점에서 보면 욥이 가졌던 동물의 수는 상당한 것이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초거대 부자 이렇게 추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삼 절 뒷부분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렇게 많이 가졌는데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장 훌륭한 자라라고 하는 표현이 있죠. 이게 원어대로 보면 이 훌륭한 자라고 하는 말은 뭐 인격이 훌륭했느냐, 물론 인격도 훌륭했어요. 그런데 이 원어 그대로 보면 뭐냐면은 가장 부자라는 의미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최고로 잘 나갔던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넘버원이에요. 일 등이에요. 자, 그런데 이 자식 열 명이라 그랬죠. 이 자녀들도 치고받고 싸우는 게 아니라 우애가 좋았던 것 같아요. 사 절 보세요. 어떤 일이 있습니까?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자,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사람들을 초대하잖아요. 그럼 여러분 뭐 그때나 지금이나 남자들이 여러분 결혼 안 한 사람들이 자기 생일에 초청하고 이런 일은 없지 않습니까? 그렇게 보면 일곱 아들이 모두 결혼해서 가정을 이루고 있었다고 우리가 추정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이 아들들, 이 자녀들이 동기간 우애가 굉장히 돈독했던 것 같아요. 뭐 이름 좋죠. 예? 또 누이 셋은 미혼, 미혼인지 혼인을 해서 분가했는지라고 어떤 그런 것을 추정할 수 있는 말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일곱 아들이 각자 자기 생일에 잔치를 베풀어서 나머지 아홉 형제 자매를 모두 초청해 먹고 마셨다라는 것을 우리가 관찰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오 절 보세요. 오 절. 자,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야, 많이 가졌잖아요. 예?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자식들도 참 어떻게 그렇게 참 잘난 놈들만 나눴는지. 예? 그거 다 자기네들끼리 어떻게 잘 지내기도 하고 뭐 더 바랄 게 있겠습니까? 그런데 아버지가 여러분 어떻습니까? 삶의 모범이 됐어요. 어떻습니까? 욥의 아들들의 삶에도 흠결이 없도록 각별히 보살폈습니다. 아들들이 차례대로 생일잔치를 끝내면 아버지 욥은요, 그때마다 그들에게 사람, 종을 보내서 자녀들을 성결하게 하되 아, 일곱 아들의 명수대로 하나님께 어떻게 합니까? 번제를 드리는 겁니다. 이유는 말씀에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 뒷부분에 보면 혹시 그래놓고 어떻게 써 있어요? 내 아들들이 범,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이 노파심 때문에 잔치 후에는 반드시 정결케 하는 번제를 꼭 드리게 했어요. 자, 그렇게 보면 이 구약의 제사장의 어떤 정결 예식으로 보면요, 욥은요 흠결이 없었던 사람입니다. 인격적으로도 완성되어 있었던 사람이고 많이 갖기도 했었고 자녀의 복도 많았었고 하나님을 더군다나 어떻습니까? 경외하면서 악에 떠, 악에서 떠났고 온전했던 사람이에요. 그럼 이건 뭐예요? 백 점 만점에 백 점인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떤 일이 닥칩니까? 육 절을 보세요.
하루는 하나님이 천상의 어전회의에서 사탄에게 물어요. 어떤 말씀입니까? 칠 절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보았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다녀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자, 여러분 생각 없이 보면 그냥 하나님하고 사탄하고 얘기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이 말은 어떤 뜻이냐면, 사탄아, 어? 너 왜 그렇게 바쁘게 돌아다니냐 하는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너는 왜 그렇게 내 통치를 누리지 못하고 만족하지도 순종하지도 않고 발벗고 나서서 휘젓고 다니느냐. 욕구 불만족이 사로잡혀서. 그러면서 하나님이 여러분 팔 절에 뭐라고 얘기하세요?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누구를 봤대요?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다 그럽니다. 투덜투덜대고 있는 분주하기 바쁜 이 사탄을 보고 하나님께서 야, 욥을 좀 봐 이렇게 얘기를 하세요. 사탄이 대답합니다. 아, 그 사람 온전하고 정직하다고요? 하나님 경외하면서 악에서 떠난 자, 그 사람만한 사람 없다고요? 그러니까 사탄이 구 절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구 절 읽어보세요. 읽습니다. 시작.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자, 오늘 말씀에 있어서 제일 키가 되는 말은 까닭 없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하나님, 욥이 어떻게 까닭 없이 잘하겠습니까? 하나님 잘해주시니까 잘하는 거죠. 안 그래요? 아, 돈도 그렇게 많이 주시고 자식들도 그렇게 잘난 놈들 주시고, 그러니까 뭔가 하나님이 하나님한테 받아먹은 게 있으니까 잘하지 않겠습니까? 예? 근데 여러분 이 대답 속에는 사탄의 어떤 이런 이런 어떤 그 속내가 있는 것 같아요. 하나님, 내가 괜히 그러겠습니까? 하나님 제 마음에 안 들게 구셔서 제가 이렇게 투덜대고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죠 하는 반항이 들어있는 거예요. 사탄은 여러분 지금 욥과 싸우는 게 아니라 누구하고 싸우고 있어요? 하나님과 논쟁을 벌이는 겁니다. 하나님하고. 예? 하나님이 뭐라, 뭐라 그러셨어요? 너 왜 그렇게 돌아다니느냐? 너 왜 그 모양이냐? 사탄이 하고 싶은 말은 뭐예요? 하나님, 저는 하나님이 마음에 안 듭니다. 예? 하나님이 얘기하세요. 야, 욥은 잘하지 않느냐? 그러니까 사탄이 뭘 맞받아쳐요. 욥을 좀 하나님 두들겨 패보십시오. 쳐보십시오. 그가 까닭 없이 하나님 앞에 순종하겠습니까? 뭐 받아먹은 게 있으니까 그렇게 하는 거지.
여러분, 까닭 없이라고 하는 말 우리가 알잖아요. 이유 없이라고 하는 뜻이잖아요. 그런 이런 맥락에서 사탄의 여러분 이 말은, 발언은요, 욥이 하나님을 섬기는 데는 그만한 이유가 있기 때문에 하나님을 섬긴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데 여러분 항복하고 수긍할 만한 충분한 조건이 갖춰졌기 때문에 욥이 순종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께서 만약에 욥이 감사할 수 있는 그 조건을 어떻게 해요? 다 들춰내서 걷어가시면 욥은 반드시 하나님을 원망할 것이라면서 하나님을 어떻게 해요? 부추기는 거예요. 자, 하나님이 어떻게 하세요? 사람 놓고 장난하는 것 같아요. 사실 이 말씀 보면요. 사탄의 여러분 제안을 받아들이셔서 욥에게 그럼 그 조건을 한번 제하, 전부 제거해 보라 그래요. 몸뚱아리만 남겨놓고, 예? 다 뺏어가 보라 그래요. 저럼 여기에서 여러분 조건은요, 사탄이 불만으로 생각하는 것들을 말합니다. 예? 여러분 사탄에게도 주어졌더라면 사탄 역시 만족했을 것, 그것을 말하는 거예요. 자, 십 절, 십일 절 한번 보세요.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주께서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하나님께서 욥의 소, 욥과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그 때문에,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욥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 뭐 이런 것들이 이유가 되겠죠. 복을 줬다 그 말입니다. 자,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을 땐 통념은 뭐냐면 욥기에서 하나님이 제거한 것은 가져가 버려, 그럼 한번 어? 뺏어봐, 이렇게 한 것은요, 하나님 쪽에서 볼 때는 조건이 아니에요. 그러나 사탄에게나 욥에게는 여러분 이게 굉장히 큰 조건이었습니다. 왜? 이후에 닥치게 되는 재난에 대한 욥의 반응에서 여러분 우리가 그걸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여러분, 아까 그 조건 까닭. 그러니까 우리는 인생 가운데서 여러분, 여러분 우리는요, 하나님이 조건으로 삼지 않으시는데 우리가 조건으로 삼는 그것 때문에 우리가 이, 이 생을 살아나가면서 뭘 당합니까? 고난을 겪어요. 예?
이 고난을 통과해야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우리가 생각하는 조건이 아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조건에 의해서 유지된다는 깨달음에 여러분 우리가 다다를 수 있고 거기서 우리의 믿음이 자라는 겁니다. 자, 그 깨달음이 없다면 우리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조건을 어떻게 해요? 그저 충족하기에 바쁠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예수 믿으면 복 받는다 그래서 무조건 잘 되기만을 광고해요. 십 절 말씀 여러분 아까 봤지만 주께서 그의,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까. 자, 울타리로 둘렀다 그랬잖아요. 울타리로 둘렀다는 표현은요, 사탄의 어떤 이해의 범죄, 사탄이 생각하는 어떤 자기식의 철학입니다. 이게 뭡니까? 즉 하나님이 욥이 가진 이해의 범주를 만족시켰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자기 같은 수준으로 봤어요. 뒤집어 보면 사탄은 하나님을 향해서 하나님, 제게는 하나님이 그 울타리로 둘러주지 않으셨습니다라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제 욥기를 읽어 나갈 거예요. 한 두 달 동안 읽어 나갈 텐데 읽다 보면요, 어떤 우리가 생각하는 하나님의 이해 범주, 그게 어느 정도 한계가 있는지를 좀 발견하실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이해가 충족되지 못할 때 사탄처럼 불평할 수도 있고 욥처럼 신세한탄할 수도 있습니다. 욥은요, 그 비명 속에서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욥기는 사실은 진정한 이해의 범주, 즉 자신의 틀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이해의 범주와 통치의 깊이를 깨닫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그 비명이 자기의 욕심을 채우지 못한 비명에 불과하다면 여러분, 욥은요, 사탄 수준에 머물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건 욥과 사탄에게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닙니다. 주를 믿는 모든 성도가 선택의 여지가 없이 거쳐야 할 과정이라는 얘기입니다. 로마서 오 장 한번 좀 찾아보실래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 신약이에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이백사십오 면쯤에 있어요. 로마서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 신약 이백사십오 면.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라. 자, 일 절 다시 보세요. 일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자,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습니다. 믿습니까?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구원받은 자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여러분 우리가 원수고 적이었었는데 예수님 때문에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린 자가 됐다고 일 절에 얘기해요. 이해하셨어요? 이 절 보세요. 이 절 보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읽어보세요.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자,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과 화평을 누렸고 그 은혜에 들어갔다 그랬는데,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는 약속과 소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어요. 이렇게 이미 여러분 일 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일어난 일과 장차 우리가 누릴 영광 사이가 여러분 현재라고 말할 수 있는데, 이 현재의 상황에 대해서 삼 절이 얘기합니다. 삼 절 보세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 절 보면 읽습니다. 시작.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서도 즐거워하나니, 이 표현이 있어요. 자, 환난 중에서 즐거워한대요. 여러분 성경이 현재에 대해서 이렇게 선언하였기 때문에 이미 얻은 구원과 그 구원의 영광된 성취 사이에 여러분 뭐가 있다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싫어하는 환난이 있다는 거예요. 고난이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왜 꼭 고난이어야만 할까? 환난이어야만 할까? 하나님은요, 이 환난을 통해서 인내를, 인내가 연단을, 연단을, 연단이 소망을 이루, 이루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소망은 당연히 그 앞에 나오는 하나님의 영광을 목적으로 해요. 환난이 인내를 만들고 인내가 연단을 만드는 과정 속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어떤 하나님에 대한 이해, 그 범주, 그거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까닭 없이 이유 없이라고 제시하는 사탄의 그 근거, 그 작은 하나님의 그 어떤 관, 그것을 깨버리고 우리의 이해와 욕심과 조건을 깨고 하나님의 뜻과 그분의 넘치는 지혜 안으로 인도받게 되는 그 신앙생활의 참 묘미를 우리가 누릴 수 있다고 말입니다. 여러분, 사탄이 하나님의 통치에 순종할 수 없는 이유로 제시한 답을 가지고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뭐 이유가 있으니까 그럴 거 아니야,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답을 어떤 인생에 거세요? 욥이라고 하는 인생에 딱 거시는 거예요. 네가 욥을 보았느냐? 에? 하나님은요, 당신의 명예를 보잘것없는 욥이라고 하는 한 인간에게 걸고 계셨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의 한계와 변덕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욥에게 올인하셨어요. 다 쏟아부으셨어요. 여러분, 이 지점에서 까닭 없이라고 하는 이 말은요, 인간이 잘할 리 없다는 사탄의 도전에 맞서 욥에게 재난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이해 범주가 우리의 이해 범주와 어떻게 다른가를 여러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은요, 우리로 당신을 이해하게 하기 위해서 우리가 깨기 싫어하는 우리 어떤 작은 믿음의 관념, 통박이라고 하잖아요. 이거를, 이거, 이 범주를요, 깨뜨리기 시작하세요. 욥기가 그런 겁니다. 그것 때문에 여러분 욥이 고난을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이것을 통해서 인간이 자신의 이해 범주를 벗어나서 하나님의 이해 범주로 들어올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된 것이고, 곧 고난을 통해서만 들어올 수 있는 그 길을 하나님이 열어주신 거라 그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그런 생각해요. 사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실 필요가 뭐가 있을까? 예? 자식들 키우면서 그러잖아요. 자식들 힘들어하는 거 좋아할 부모 여러분 누구 어디에 있습니까? 없잖아요. 우리 하나님 자식이에요. 하나님 새끼라고요. 그럼 내가 고생하는 거 여러분 하나님 좋아하시겠어요? 아니란 얘기입니다. 하나님도 같이 아파하세요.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그 아픈 것을 같이 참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 어디 한번 보자, 저놈이 잘못하면 내가 두들겨 패야지, 심판해야지, 그렇게 보시면서 관망하시는 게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이해 범주를 드러내시고 우리를 항복시키기 위해서 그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셨던 그 아픔으로 우리에게 어떻게 해요? 고난을 주고 계시고 그 고난의 자리에 하나님은 우리와 같이 고난당하고 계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면 욥이 당하는 고난, 우리가 겪는 고난은 결국 누구의 고난일 수 있습니까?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고난일 수 있습니다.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의 고난이라 그 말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면서 마지막 외침이 뭐였어요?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외치잖아요. 예? 여러분, 그때 하나님이 웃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합니까? 예? 그때 여러분 어떤 상황이 벌어져 있습니까? 복음서에 보면 주님이 십자가에 달려가 돌아, 돌아가셨을 때 아버지의 아픔으로 온 하늘이 어두워졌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늘이 울었던 거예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우신 거라 그 말입니다. 자, 그게 우리를 대하는 하나님의 마음이라고 여러분 아셨으면 좋겠어요.
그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이 같은 마음으로 어떻게 해요? 우리는 생각을 할 수 있잖아요. 뭐 이건 무슨 빨갱이도 아니고 공산주의자도 아니에요, 여러분. 뒤집어 보면 생각을, 욥이 불쌍하잖아요. 안 불쌍해요? 그렇게 잘 살다 하루아침에 아니 하나님하고 뭐 뭐야 사탄이 멱살잡이하고 싸운 것처럼 한번 봐. 그럼 네가 다 걷어가는가 봐 한번. 아, 욥이 무슨 죄가 있어요? 만약에 삐딱하게 생각하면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여러분 하나님은요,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 그 하나님이 같은 마음으로 욥에게 어떻게 합니까? 그 고통을 허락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욥만의 고난이 아니라 하나님이 같이 겪으시는 고난이라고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봤을 때는 이 고난을 통해서 까닭 없이가 가리키는 우리의 이해의 범주를 깨뜨려 버릴 수 있는 거예요. 우리 가지고 장난하나? 이 생각을 넘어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고난에는 의미가 있다, 뜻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고 말입니다. 자, 말씀 맺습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닥치는 고난을 못마땅한 눈으로 쳐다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아셨어요? 내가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오토바이를 타고 가다가도 어떻게 해요? 부딪혀서 다리를 다칠 수가 있는 거예요. 무슨 잘못해서 여러분 다친 게 아니라 그 말입니다. 아셨습니까? 내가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살다 보면 여러분 내가 암에 걸릴 수도 있는 겁니다. 안 그렇습니까? 그거 가지고 여러분 탓하거나 책하거나 이러지 말란 얘기입니다. 못마땅한 눈으로 쳐다보지 마시고 그 고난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고난의 풀무에서 다루어지실 때에 우리 믿음은 사탄이 말하는 그런 이유, 그런 까닭의 틀, 즉 우리 이해와 욕심과 조건과 같은 불순물들을 제거할 수 있고 비로소 참 믿음의 사람이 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분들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부터 매일 이 욥기 말씀 우리가 찾아나가면서 읽어나갈 때에 아하, 내 생각은 이것밖에 안 됐구나. 욥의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걸 나에게 가르쳐 주시려고 하시는 거구나. 깨닫고 왜 나만 고난당하지? 왜 나만 아프지? 왜 나만 슬프지? 생각하지 마시고요. 하나님이 여러분이 고난당할 때 같이 계신다는 것을 깨닫고 위로를 얻으시며 주님의 그 이해의 범주로 옮겨드리는 주의 자녀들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